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아주 특별한 제품, 바로 크리스마스트리 전구 장식 풀세트를 소개합니다. 먼저 상품에 대해 기본적인 정보를 알아보면 총 높이는 일 점 삼 미터로 아주 적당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. 색상 계열은 아름답게 혼합된 멀티컬러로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최대한 살릴 수 있습니다. 또한 전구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, 충분히 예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제품 구성품은 총 스물한 개로 필요한 모든 요소들이 일체형으로 확실히 제공됩니다. 옵션으로는 블링스타 골드 색상과 일 점 삼 미터 트리 사이즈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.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층 높여주는 아름다운 트리와 전구까지 한 번에 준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블링스타 골드 색상이 세련된 감성을 더해줍니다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제품을 받으신 후 구성품을 간편하게 트리에 걸어주시면 됩니다. 복잡한 조립이 필요 없어 누구나 쉽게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. 다른 크리스마스 장식보다 독특하고 화려한 아웃팅, 크리스마스트리 전구 장식 풀세트 사용해보시면 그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푹 빠지실 거예요. 지금 바로 선택해보세요.